10살쯤에는 어떻게 지내셨어요, 어르신은?
그때는 왜정시대더라. 10살 때 되는 때는. 왜정시대 때인데 학교를 못 갔은 게 그때는 왜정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정치를 했어. 그때 양학방이라고 차려놓고 저녁으로 거기 가서 공부하고, 공부를 하면 우리는 학교를 가기 전에 하면 구구단 다 배우고 주산도 다 배우고 12살이라 그런 게 배웠어다.
네. 아,
그래가지고 일본말로 선생님은 세이생이고 아침 먹었나 아침 인사하마라 카마 오하요 고사이마스, 또 점심에는 곤니치와 저녁에는 곤방와 이래라 해요.
네.
그리고 또 아버지는 오지상, 엄마는 오까상 그래라 했어.
네. 그러면 어르신은 일본말을 잘하시겠네요, 지금도?
그래 대충은 알아요.
<clears throat>
우리들 아침으로 뭐 조회하고 하면 외국가 하잖아. 고국구 신민노 세이시 아래라와 뭐 <laughs> 저막 그래요.
네.
그 학교 가기 전에 그걸 했어.